자, 168번 두 다항식에 대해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 마이너스하고 이거를 x 마이너스로 나눠서 나머지가 6이고 그러면 px, pq를 x 마이너스로 나눠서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봐봐요. 자, 그대로 쓰면 돼요. 자, 168번. 자, 여기서 우선 자, px 그 다음에 플러스 qx를, 그죠? 그럼 x-1로 나눴을 때 이렇게 되면 나 몫이 어떤 게 나오겠죠. 그죠? 근데 몫이 몇 차인지 모르니까 x에 대한 1차에 대한 x에 대한 그냥 몫 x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몫이 몇 차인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임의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4 됐어요? 그죠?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쓰냐면 px 그 다음 마이너스 qx의 값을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이 몫을 여기서는 여기 똑같지 않을 거니까 뭐 몫 두 번째 x의 값 뭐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그냥 이거는 그냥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는 뭐 알파벳으로 써도 되고 그냥 임의의 몫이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얘는 그냥 x에 관한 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자, 더하기 6 이렇게 나머지가 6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죠? 그럼 봐봐요. px 그 다음에 곱하기 qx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요. 그죠? 근데 여기 어떤 몫이 있을 것이고 x에 관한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를 a로 할게요. 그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a예요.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a의 값을 구하고 싶은데 그럼 얘의 값이 0이 되면 좋겠죠. 그죠? 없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거의 값이 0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뭐를 집어넣는다? 그렇죠. 1-1의 값이 0이 되니까 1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x에다 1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여기 있는 식에서 x에다 1을 집어넣어봐요. x는 1. 그러면 이거는 p의 1, 그 다음에 곱하기 q의 1의 값은 1-1의 값은 0이 되고 a의 값이 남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p1과 pq1만 구하면 a의 값을 대입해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선생님 p1과 q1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자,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자, 봐봐요. 자, 여기 있는 값이 또 여기다 1, 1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이게 없어지고 p1 더하기 q1의 값은 마이너스 4라는 식이 하나가 더 나올 수 있어요. 자, 이해가요? 그죠? 여기다 x에다 1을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그러면 P1 그 다음에 더하기 Q1의 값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왜? 이 부분이 1-1이 돼서 0이 되기 때문에 0 곱하기 몫의 값은 0이 나오죠. 그 다음에 또 자, 여기는 또 여기다가 이거 0으로 만들게 x에다 또 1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1, 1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P1 마이너스 Q1의 값은 6을 갖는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두 개를 더해봐요. 그죠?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자, 그러면 이거 이거 없어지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Q1이 없어지고 그러면 두 배의 P1의 값은 1을 갖는다. 그러면 P1의 값은 1을 갖는다. 그럼 여기의 값이 1이니까 그러면 Q1의 값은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5를 갖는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해 갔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 P1과 Q1을 연립해서 P1, Q1을 구하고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다 1 곱하기 Q1의 값은 마이너스 5를 갖기 때문에 A는 뭐를 갖는다? 마이너스 5를 갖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답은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168번의 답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5. 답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